아무도 모르는 숲에 누군가찾아오고 있어요 숲속마을에 오늘은 무슨 재밌는 일이 생길까요? 음, 어? 음, 음. 구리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숲을찾아가 어렵겠어 아마! <laughs> 핑크가 너무 오랫동안 날아서 망가졌나봐~ <laughs> 이대로 가다가는 떨어지겠어! <laughs> 어서 보고 싶다. 아무도, 아무도 모르는 최고의 발명가, 두두두두두두두두 스케디로 소개합니다. 드디어 오늘 스케디로가 완성됐습니다. 음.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발명 기대하시요 음 <laughs> 정답 쩐다! 어아 으아! 으 어디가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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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와! 어? 좋아. 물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가보자. 응. <laughs> 근데, 처음 보는 얼굴인데. 어? 너, 누구야? 다다라니까? 아, 다다? 처음 듣는 이름인데. 예다 재밌는 소리가 난고 두다 음. 어. 예쁘다. 음. 조심해, 핑카는 다쳤다고. 핑카? 응. 내 캠핑카 이름이야. 핑카 예쁘지? 음? 캠핑카가 뭐야? <laughs> 두다 그것도 몰라? 캠핑카는 캠핑카는. 응? 어, 뭐다라? 소파도 어, 아, 아, 어? 있고 <laughs> 냉장고도 있어 우와, 여긴 집인가? 어, 여긴 바퀴가 있어 자동차인가? 둘다 맞아 어? 응? 캠핑카는 자동차랑 집을 합친 거니까 야. 어? <웃음> 오예! <웃음> 근데 넌 누구야? 응? 어, 나? 두다 <laughs> 넌? 난 다다야 어? 얜 까보라고 해아니 아, 아, 어디 간 거야? 이. 뭔가 또 대단한 게 나타났나 봐. 어디두? 응. 보러 갈까? 와? 카를로 어디를 간다는 거야? 안 되겠어. 내가 직접 보여주는 수밖에. 카를로 출동! 응. 응. 어잘안 음. 되네 스케 음. 두다가 아, 핀크를 망가뜨렸어 어그그 아, 그, 그게 다다 음. 스케은 아. 아무도 모르는 숲 최고의 발명가예 음. 뭐든지 고칠 수 있다고 정말 대단하다 오 멋있다 <s progress> 스케 고쳐줘 어, 어? 음, 제발. 아, 아, 알았다고 알았어. 거기 자 아. 디를 고치면 이건 내 것도 아닌데. 내가 왜 고쳐? 안 고칠 거야. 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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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? 어. 어. 진짜네. 스케시 고쳐. 우와, 대단하다 아니, 뭘 이런 걸 가지고 내가 고친 건 아니지만 응? 우아, 우아, 대단하다. 어떻게 하면 저을 가질 수 있지? 아. 아, 얘들아, 우리 경주하자 어? 경주? 그래, 스케디로, 핑카 누가 빠른가 어? 대결해서 어? 이기는 음. 친구의 소원을 들어주기 좋아, 소원 들어주기 약속이다 경주 음. 재밌겠다이녀서핑카를 어, 달라고 <laughs> <타려고> 해야지. <laughs> 여기 스케디로에 탈친구. 두다. 역시 두다 네, 여기 갔다 허야주. <laughs> 자, 그럼 출발이다. 변신. 어, 오케이. 먼저 출발하는 건어딨 <laughs> 아, 저기 호수까지 누가 먼저 가는가 한다. 이렇게 마치 마치. 반쪽은 나빠 음. 좋아. 어 달려, 달려, 달려! <laughs> 어 브레이크 만드는걸 깜빡했다고! 으만 그만, <laughs> 너도 빨리 나와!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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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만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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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무도 없잖아. 응? 음? 스킷은 어디로 간 거지? 음. 근데 캠핑카는 음. 도망가졌네. 음. 괜찮아. 스킷한테 어? 고쳐달라고 할 거야. 약속했으니까. 응? 음? 약속이 뭐야? 약속은 말한 걸꼭 지키는 거야. 이렇게 어? 두 손가락 갈면서. <laughs> 음. <laughs> 약속 좋아. 음. <laughs> 약속 좋아. 내가 더 멋진 발명품을 보여줄 거. <laughs> 두다는 오늘 새로운 친구 다다와 핑카를 만났어요. 앞으로 숲속 마을에선 어떤 재밌는 일들이 펼쳐질까요?